서울대학교 포항공대생을 배출한 학원이기도 하고요.
특목 자사고 그리고 의대를 목표로 하는 반입니다.
담임 선생님의 강의 영상 제공을 하고 있고요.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교로 진학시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개원하게 되는 센트럴타워를 포함하여 전용 면적만으로 약 이백 평 이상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의실만 해도 이십 개가 넘는 아마 태전동 최고 규모를 가진 학원들 중 하나라고 저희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전동에서 초등 사고력 수업을 하는 씨엠에스 영재교육센터와 중고등부 입시 전문학원인 더 빛날 미래학원의 대표이사 김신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엠에스 영재교육센터 더 빛날 미래 부원장 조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래학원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팀장 김희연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학원은 즐거운 곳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철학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들한테 유익한가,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인가 라는 기준을 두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입시학원 하면 굉장히 긴장되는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이들이 학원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생각보다 깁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공부할 때만큼은 조금 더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인테리어도 사실 신경을 쓰고 있고요. 아이들이 사용하는 교재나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도 디자인팀이 따로 있어서 어, 디자인에도 신경을 쓰고 있고요. 매일 만나는 선생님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단순히 지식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정서 관리나 그리고 진로를 어, 같이 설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 선생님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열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해주고 있고요. 학업에 있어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이벤트 또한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자의 반은 저희 미래학원에 대해 꽃이라고 볼 수 있는 반인데요. 특목 자사고 그리고 의대를 목표로 하는 반입니다. 특자의 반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가 뭐냐면요. 저희 미래학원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자체 브랜드인 오로라 과정이라고 있습니다. 오로라 과정이란 뭐냐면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과정까지 연계적으로 세분하여 만든 미래학원만의 이과 교육과정입니다.
저희 학원은 입학 시에 정확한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학생과 학부모님 그리고 담당 선생님과의 인터뷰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학습 능력도뿐만 아니라 학생 성향이라든지 여러 방면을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여서 학교별, 진도별, 레벨별로 반 편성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씨엠에스 영재교육센터는요, 육 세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그리고 더 빛날 미래학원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전 학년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래학원 수강료는 먼저 초등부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초등부는 저희 사고력 수업부터 교과과정, 비교과과정, 그리고 특자의반까지 해서 어, 한 달 기준으로 이십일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까지 편성이 되어 있고요. 어, 중등과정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반이 좀 많은데 어, S반, K반, Y반, M반, I반, R반, A반, E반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특자의반까지 이십오만 원부터 사십오만 원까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학부모님들께 오늘의 수업 내용과 테스트 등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담임제보다도 어, 아이들을 세밀하게 관리해주시는 실장님들이 계십니다. 무엇보다 학업 피드백은 선생님들이, 그리고 학생들의 관리는 실장님들이 철저하게 분담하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어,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삼 년 이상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스물여덟 명의 강사진이 계속적인 수준별 분반을 진행하며 학생들의 수준 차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본인 수준과 맞지 않아 수업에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없도록 반편성을 세분화하여 유지하고 있고요. 결석으로 인해 수업이 빠졌을 경우 담임 선생님의 강의 영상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개념을 놓칠 경우에는 따로 마련되어 있는 클리닉 시간으로 부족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저희 중등과정 S반, K반, Y반, M반, I반, R반, A반, E반 같은 경우는 정원이 일곱 명부터 열일곱 명까지 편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미래학원의 꽂힌 특자의반 같은 경우는 정원 열두 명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원 시설이 조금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이번에 새로 개원하게 되는 센트럴 타워를 포함하여 전용 면적만으로 약 이백 평 이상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의실만 해도 이십 개가 넘는 아마 태전동 최고 규모를 가진 학원들 중 하나라고 저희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더 빛날 미래학원의 강사진은 평균 근속 연수가 칠 년 정도 되고요. 베테랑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전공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조교 선생님 그리고 스태프까지 총 스물여덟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과목별로 전교 일 등은 많이 있습니다. 저희 더 빛날 미래학원은 지역 밀착형 학원으로 태전동에 있는 중고등학교에서 전교 일, 이, 삼 등을 배출했고요. 전교 십 등 안에 일곱 명의 학생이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또한 전과목 올백일 맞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대입 성적으로는 태전동에서 최초로 서울대학교 포항공대생을 배출한 학원이기도 하고요. 서른 명 이상의 학생들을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교로 진학시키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라고 함은 태전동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그동안에 축적됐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이들을 지도한 것에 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입시학원이다 보니까 입시와 관련된 질문들도 많이 하고 계시고요. 대부분의 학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학원을 잘 다닐 수 있을까요? 진도를 잘 따라갈 수 있을까요? 라는 어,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담 시에 명확하고 정확하게 진단 테스트하는 것도 중요한데 아이들의 성향과 그동안에 했던 어, 진도, 습관, 그리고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부분, 그 전반적인 부분을 학부모님과 충분히 상담을 통해 파악을 하고요. 담당 선생님에게도 그 내용들을 다 전달합니다. 수업을 하면서도 지속적인 상담과 관리로 아이들을 잘 적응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원을 운영한 지 십사 년 차인데요. 그동안에 정말 보람찼던 순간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입시 학원이기 때문에 입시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영재원이나 특목자사고 그리고 명문대학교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을 때도 기쁘지만 어, 아이들이 목표 설정을 하고 그걸 달성했을 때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덩달아서 기쁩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이 미래학원을 다니면서 성적 향상도 많이 됐지만 학원 다니기를 정말 좋아하고 공부에 자신감이 붙었다라는 긍정적인 피드백들을 해주실 때 굉장히 기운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저희 학원을 졸업한 제자들이 학원에 찾아왔을 때 어, 정말 뿌듯한데요. 어느덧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리를 잡고 어, 본인의 인생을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제자들을 볼 때 굉장히 대견스럽고 어, 보람되고 뿌듯합니다. 국영수 종합학원을 고를 때 중요한 거는 각 과목의 전문가들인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각 과목의 명확한 커리큘럼과 이제 로드맵을 아이들한테 제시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입시 정보뿐만 아니라 입시 전략까지 아이들한테 제공을 해줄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과목이라고 하면 국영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주요 과목의 범위가 더 넓어졌습니다. 국영수뿐만 아니라 과학, 사회, 한국사, 논술까지 아이들이 정말 신경 써야 되는 과목이 정말 많습니다. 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배우는 내용들이 다 연계가 되기 때문에 한번 배울 때 정말 잘 배우고 익히고 심화 과정까지 다뤄야 하는데요. 저희 더 빛날 미래 학원은 그동안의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각 과목의 전문 선생님들이 수업뿐만 아니라 교재를 혼심을 다해서 연구를 하고 계시고 결과로 증명을 한 학원입니다. 아이들을 앞으로도 정성을 다해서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